삼 년 전에 저희 회원 한 분이 제 강의를 듣고서 예, 수도권 일대에 아파트를 하나 샀어요. 근데 이제 그 아파트는 제가 굳이 추천한 데는 아니었어요, 사실. 그런데 이제 제가 추천한 데를 못 사다 보니까 그 아파트를 샀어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지역이 뭐 다 괜찮으니까 괜찮긴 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이게 좀 많이 낡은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대지 지분은 많았지만 너무 낡은 아파트라서 제가 당시에는 또 역전세난 같은 그런 것들이 좀 불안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아파트는 특히 추천하지 않았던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분이 샀어요. 뭐 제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뭐 그래도 뭐 그런 위험이 있어서 제가 추천하지 않았을 뿐이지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죠. 예. 이게 주인이 살던 집이었는데 주인이 이제 팔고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제 투자자니까 뭐 어떡하겠어요. 이제 세입자를 맞춰가지고 잔금을 맞춰야 되겠잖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세입자가 안 맞춰지는 거죠. 더더군다나 낡은 아파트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입자 맞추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중개업자를 압박을 해도 소용이 없고 이제 시간은 점점 점점 다가오고, 여러분 한번 그런 상황이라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겠습니까? 예. 뭐 굉장히 초조하겠죠. 예. 점점 잔금일은 다가오는데 뭐 집을 보러 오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물론 당연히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근데 대출을 받아도 모자른 거죠, 돈이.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들어가도 돈이 모자른 거고 이런 상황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에는 갭이 적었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 자금만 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는 아무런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그야말로 해결책이라는 거는 돈을 어디선가 더 만들어 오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드디어 잔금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계속 압박을 하는 거죠. 이제 뭐 계약금 몰수하겠다. 에서부터 뭐 이제 얘기 나오고 중개업자는 나 몰라라 하고 있고 뭐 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걸 어떡하냐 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자, 이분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예. 어, 거의 뭐 이분이 여자분이셨는데, 예, 탈모가 생기셨대요. 예, 그래서, 예, 탈모가 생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고, 예, 그랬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은, 어, 잔금일로부터 한 사 개월이 지나서 맞춰줬어요. 예, 그리고 그 동안에 대해서, 어, 이자, 어, 지연이자 배상하고 그러면서 잔금을 맞췄습니다. 결국은. 예, 그 전부터 초조했으니까 약 한 육 개월 정도 되겠죠. 예, 그 기간 동안의 그 고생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 예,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이 아파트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 아파트가 무려 사억이 올랐습니다. 예. 이분 뭐 너무 행복하겠죠? 예. 게다가 또 이분이 이번에 이제 전세를 바꿀 수 있게 됐어요. 그 사이에 이제 한번 전세입자가 먼저 나가는 바람에 새로운 전세입자를 얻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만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전세입자를 바꿀 수 있는데 알다시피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갱신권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전세 가격은 한 이억 오천 올랐어요. 예, 그래서 전세 가격도 많이 올라서 좋긴 합니다만은 알다시피 전세를 이렇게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런데 마침 이 세입자가 법인이네요. 예, 세입자가 법인, 주인이 법인이 아니라 세입자가 법인이에요. 세입자가 법인이면 임대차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 년이 지나면 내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내보내고 이억 오천이라는 전세금을 올려서 새로운 세입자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 어떻단 얘기예요, 이건? 예, 그렇습니다. 또 고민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무슨 고민이냐면 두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뭐냐면 그 이억 오천이라는 돈을 가지고 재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가 이제 조정지역이 됐거든요. 그 사이에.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러니 비과세를 받으려면 거주요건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주요건을 채우려면 본인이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 거주요건을 채우러 지금 들어갈 것이냐. 여러분, 이분의 상황 어때 보이십니까? 예. 이런 상황에 이르지 않은 분은 백 퍼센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저 행복한 비명 지르고 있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러나 이분은 정말로 고통스러워합니다. 예. 내가 지금 이억 오천이라는 돈을 빼서 재투자할 때가 아니라, 예, 거주 요건을 채워야 될 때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또 생각을 해보자니 또 어떠냐면 막 불안해지는 거예요. 왜냐? 막 지금 집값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나에게 온 이 기회인데 남들은 임대차법 때문에 지금 전세금을 올리지도 못하는데 나는 어쨌든 전세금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왔는데 이거를 빼서, 예, 이거를 빼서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안 그러면 나만 돈을 못 벌고 계속 밀려나가는 것 같은데 너무 괴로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일단 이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삼 년 전에 뭐라고 저한테 상담하셨던 거 알고 계시죠? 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제가 질문했냐면, 그때의 고통과 지금의 고통 어떤 게 더 큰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그분이 진짜 곰곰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예. 곰곰이 생각하더니만은 정말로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난 정말 부동산으로 천만 원이라도 벌어봤으면 좋겠어. 이런 사람은 다 저걸 행복한 비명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막상 그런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떠냐면 전혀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냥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 상황이 똑같습니다. 예전이랑. 그러니까 역전세난 맞이해서 전세 못 맞추는 이 고통이나, 예, 지금 이 돈을 가지고 내가 뭔가를 투자해야 되는 건가 아닌가 이 고민하는 거와 별 다를 게 없는 정도의 무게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분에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분은 환경이 조금, 어, 약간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하신 분이에요. 제가 이분보다 조금 젊고, 예, 젊고 뭐 이제 수입도 안정적인 분이었다라고 하면 제가 공격적인 투자를 권했을 거예요. 과감하게 한번 해봐라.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 했을 거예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수입도 불안정하고, 예, 이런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겐 그랬어요. 욕심내지 마시고 거주 요건을 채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말한 거는, 어, 잘 얘기를 한 걸까요? 예. 또 다른 예 하나 들어볼게요. 예. 요 근래에 또 있었던 일입니다. 예, 이분이 어, 원래 뭐 이제 저희 많은 회원들 중에서도 뭐 저한테 또 특별히 잘하시는 분이 있고 뭐 그냥 뭐 대면 대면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분도 좀 특별히 잘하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 예, 그런데 이분이 뭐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뭐 이제 아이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으셨어요. 예. 근데 또 뭐 장문에 또 메일을 또 보내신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가 이제 같이 이제 공부하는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에 누군가가 약간 뭐 매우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거고 매우 위험한 투자도 뭐 서슴지 않고 막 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예. 저, 저한테 와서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이제 좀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그런 투자는 하지 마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분은 이제 제 말을 잘 듣고 이제 그런 투자 안 했죠. 그랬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은 그게 나대는 스타일의 그 사람이 너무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예. 장이러다 보니까. 예. 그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한 것들이 다 너무 잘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과 본인을 비교해 보니까 본인은 이제 초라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분이 너무 대단하게 돈을 벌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분 때문에 많이 배가 아프시죠? 네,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어, 그럴 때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의 본인의 모습과 이렇게 재산을 못 가졌던 몇 년 전의 본인의 모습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과연 몇 년 전의 본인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 더 행복해지셨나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그분이 잘 생각해 보니까 행복해졌습니까? 아, 안 행복해졌다는 거예요. 아니, 돈은 분명히 뭐 수억을 벌었는데 왜 안 행복해지는 거죠 도대체? 예, 분명히 옛날보다 더 수억을 더 벌었는데, 물론 이제 비교하는 마음도 있고 이렇지만은, 예, 그렇습니다. 어, 지구상에서 가장 배가 아플 사람은 저예요, 사실은. 아, 왜 그러냐면은 제가 맨날 상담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다들 큰 고민을 가지고 저한테 옵니다. 아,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고 뭐 이게 있는데 이게 있는데 하고 다 그렇게 큰 고민을 가지고 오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들을 다 들어보면 다 저보다 부자예요. 네. 다 더, 저보다 잘 됐어요. 다 저보다 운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배가 아픕니다. 제가 그래서 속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상황을 좀 극복을 해야 돼요. 그렇죠? 타개를 하지 않으면 이 생활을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극복을 하냐? 그 사람의 행복을 깎아내립니다. 아, 정말 치졸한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예, 저는 그렇게 치졸한 방법을 씁니다. 그 사람의 행복을 깎아내립니다. 예. 뭐라고 하냐면은, 저 사람은 분명히 나보다 돈이 많고 나보다 운이 좋고 나보다 더 잘 됐어. 그런데 나보다 더 행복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깎아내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도 말씀드렸어요. 배 아프다는 거 제가 잘 이해합니다만은 그 사람이나, 예, 저희 회원분이나, 예, 행복의 정도는 거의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배 아프실 필요 없고, 본인이 그 이전에서 이 단계에 왔어도 똑같은 것처럼 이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가봐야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괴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만족을 할 줄 아는 능력, 예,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돈은 많이 벌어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버는 순간, 버는 족족 만족하는 습관을 들여야지만이 돈이 주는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래서 더 돈을 벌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 좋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하잖아요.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거 좋습니다만은 그 사이사이, 그 사이사이 돈에 대해서 만족하는 훈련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더더욱 어떤 상황이 와도 정말로 돈이 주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거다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어, 사도 바울이 한 얘기죠. 예. 내가 가난에 처하거나 부에 처하거나, 예, 자족할 줄 아는 법을 배웠노라. 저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제 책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돈을 많이 벌었다가 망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정말 완전 바닥까지 내려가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 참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제가 어, 이런 가운데서 힘들었기 때문에 자족하는 법을 사실 배웠어요. 예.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가 있어요. 예, 그 어려울 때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예, 제가 많이 힘을 얻었습니다. 찬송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찬송가 삼백 장인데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자, 여러분, 어, 가는 길 캄캄하고 그럴 때 주님께서 내 짐을 진대요. 근데 뭘 진다는 거예요 도대체? 예. 뭐, 뭘 해준다는 거예요 도대체? 뭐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뭘 해준다는 거예요 도대체? 뭐 해주는 거 있어요? 아무 해주는 게 없어요. 뭐 환경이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환경 하나도 바뀌는 게 없어. 근데 뭘 해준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짐을 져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이렇습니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예, 그렇습니다. 예. 주님께서 짐을 져주신다는 것은, 예, 이런 거라는 거죠. 뭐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 예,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겠죠. 예, 그 은혜가 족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다는 것이 은혜, 은혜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정말 어려울 때 그런 것을 느끼면서, 어, 힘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뭐 재산은 다 날렸지만 그래도 뭐 큰 병 들지 않았고, 예, 뭐 화목한 가정 있고 건강한 우리 애들 있고 이러면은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자족할 수 있는 법을 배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법을 배웠기 때문에 제가 배 아픈 수많은 사례들을 제가 만나면서, 예, 수많은 사례를 만나면서도 제가, 예, 그나마 위장병 안 걸리고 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간, 예, 자족하는 훈련도 많이 하시고 돈도 버셔서, 예, 계속 행복한, 예, 경제생활, 행복하고 넉넉한 삶 여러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영상이 나빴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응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